자, 한 마리 땡깁니다. 요거 제법 큽니다. 한 구자 정도 봅니다, 선장은. 빅토리호 오늘 밤벤자리. 자, 바짝 드세요. 에이, 참네. 아, 그런가. 에이, 참네. 자, 빅토리호. 자, 오늘 잔챙이. 잔챙이는 좀 잡았는데, 아직까지 뭐 이렇다 할 사이즈는 예측할 만한 건 한 마리도 없어요. 한 마리 땡깁니다. 자, 내리면서 감고 바짝 들어보세요. 긴꼬리제. 아, 요거는 일반 뱅에돔입니다. 예, 축하드립니다. 예, 요거는 벤자리. 아이고, 오늘 잡은 벤자리 제일 크다. 소주 두 병짜리. 네, 축하드립니다. 벨 여세요. 자, 바짝 들고 내리면서 빨리 감아야 됩니다. 그거 숙달돼야 됩니다. 제법 크다. 이 뜰채감이다. 뜰채감 아니고. 오늘도 이쪽 사장님이 고기 좀 잡아냅니다. 큰 거 아니고 바짝 드세요, 사장님. 자, 벤자리. 네, 소주 한 병짜리입니다. 사장님이라도 많이 잡아내세요. 자, 빅토리호 오늘 일곱 분을 독배로 모시고 독배로 모시고 왔는데 마리수는 좀 되는데 사이즈가 영 마음에 안 듭니다. 그만 감으세요. 똑바로 끌채감 말고 바짝 드세요. 네. 네, 빅토리호 오늘 조황입니다. 이 사이즈가 사이즈가 마음에 안 들어요. 마리수는 엄청난데 어 뭐 한 십 센티미터만 더 컸으면 완전 대박 조황인데 이제는 벤자리가 끝물입니다. 이게 뭐 한 요, 요 정도만 돼도 요 정도만 돼도 괜찮은데. 자, 오늘 좀 거시기 합니다. 자, 내일부터 삼 일 동안 기상악화로 출항이 안 됩니다. 선장도 휴가 갑니다. 예, 예, 한 삼 일 있다가 목요일부터 정상적으로 출항합니다.